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장의 말씀은 이제 다윗이 완전히 영적으로 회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늘 하나님께 묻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응답을 하시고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경륜을 들려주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회복인지요. 여러분, 아무리 천하의 다윗이다 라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는 다윗과 그렇지 아니하고 자기 살 길 찾아서 혼비백산하여 이리저리 헤매는 다윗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지요. 편도체 마비가 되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제대로 분간 못하는 그 다윗은 사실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지 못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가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아둘람 굴에서 혹은 아니면은 이 블레셋 진영에서 어 어떤 각성이 있었고 그리고 깨달음이 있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떠나서 아둘람 굴로 갔을 때 그때 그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리막길이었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더 이상 내리막길이 되지 않는, 그 내리막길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놀라운 회복의 시간이 그 굴 가운데서 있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이십삼 장에는 드디어 드디어 한 번도 나오지 않던, 그가 사울을 피해서 도망갔을 때 한 번도 여호와여라고 부르지 않았던, 한 번도 하나님 앞에 물었던 적이 없던 그 시간이 다 끝이 나고 이제는 틈만 나면 하나님께 묻습니다. 틈만 나면은 무슨 일만 있으면 여호와여 여호와여 묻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는 그 말씀대로 청종하는 다윗의 모습으로 완전히 돌아온 것을 오늘 본문 이십삼 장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 절 말씀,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쳤다. 그래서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무슨 말이냐면은요, 타작된 곡식들, 양식들 이것들을 전부 다 가져갔더라는 겁니다. 마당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 그 타작마당에 있는 곡식들을 다 가져간 거지요. 이런 약탈이 있었다, 탈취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다윗이 한 게 뭡니까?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이 얼마나 기다렸던 말씀입니까? 얼마나 이 기다렸던, 그리고 또 얼마나 우리가 고대하던 말씀입니까? 드디어 다윗이 하나님께 또다시 묻기 시작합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듣기 시작합니다. 여쭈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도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약간 이게 불분명하다. 사람들의 생각이 완전히 다르다. 그러면은요, 거기에서 사람들 말 듣고 판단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 반대가 막 있다. 그러면 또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사람들의 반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는가, 이게 중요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아둘람 굴에서 각성했던 다윗이에요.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했던 그 꽃. 드디어 보기 시작합니다. 듣기 시작합니다. 이, 이 모습이 얼마나 반가운 그런 모습이었습니까? 아, 그러면 하나님은요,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요, 친절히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아마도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이 물음을 사실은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한 번 물어도 대답해 주고, 두 번 물어도 대답해 주고, 세 번 물어도 대답해 주고, 귀찮다 아니하시고 하나님 그때마다 다 응답을 해 주십니다. 말씀을 해 주십니다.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까? 싸워라. 예. 여러분, 블레셋 사람과 싸우는데 사람들이 왜 반대할까요? 일단 이들은 도망자들이에요. 지금 사울 왕이 있는데, 여러분, 블레셋이 침략했다 그러면은요, 이거 지켜야 할 의무가 일차적으로 있는 사람 누굽니까? 왕이에요. 다윗이 아니에요. 왕에게 의무가 있고 왕이 블레셋과 싸워야지요. 또 어, 나가면 우리는 지금 소수다. 블레셋이 얼마나 강력한 군대입니까? 철기 문명을 바탕으로 한 그런 군대인데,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은요, 어중이 떠중이들이잖아요. 상처받은 사람들, 오갈 데 없는 사람들, 쫓겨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 지금 다 다윗에게 몰려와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무슨 블레셋과 나가서 싸워서 이기겠냐는 거예요. 예. 더더군다나 이거는 왕이 할 일. 또 이 다윗이 나가서 싸우면은 이 소식이 사울 왕에게 고스란히 다 전해지지 않겠습니까? 야, 다윗이 나타났다. 그러면 또다시 표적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 조건들, 여러 이유를 들어볼 때 지금 나가서 싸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반대하는 겁니다. 안 됩니다. 아니 되옵나이다. 뭐 이러고 있는 거지요. 예. 그들의 이유가 있어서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또다시 물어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저 그일라 백성들 구해야 되겠습니까? 구해라고. 가서 블레셋과 싸우라고. 예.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또 사람들이 말한 합당한 이유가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 합당한 이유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대로 그대로 다윗이 행합니다. 가서 싸웁니다. 불리해도 이 싸움 때문에 내가 노출이 되고 또다시 사울이 표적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백성 구하러 갑니다. 왜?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의 경륜이니까, 그게 하나님 마음이니까. 여러분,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다. 구하는 게 다윗이 해야 할 일일까요? 아니면은요, 모른 척하고 자신의 안위를 도모하는 것이 다윗이 해야 할 일일까요? 그냥 당장 표면적으로는 지금 숨어 있는 게 다윗의 안전에 더 유리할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일 때문에 사울에게 들통이 났어요. 그일라에 있다고 합디다 라고 하는 보고가 사울에게 들어갑니다. 그러니 사울 군대가 출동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다윗은 또다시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은, 지금 당장은 모른 척하고 숨어 있는 게 맞는 듯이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기름 세우, 부어 세우신 사람이라면, 예, 왕이 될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고 그런다면 지금 당장의 유불리를 따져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 백성을 구하는 일을 해야 할까요? 이건 다윗이 해야 할 일이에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 블레셋으로부터 구출하는 것, 아무리 내가 불리해지고 내가 어려워지고 내가 위험에 고스란히 노출이 된다 할지라도 해야 할 일이더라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 가라는 거예요. 블레셋과 싸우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 그러니 그가 이스라엘의 왕제가 되는 거지요. 예. 지금 당장은 안 하는 게 나한테 유리해요. 다윗 입장에서는 희생이에요. 위험을 감수하는 일이에요. 지금 싸워가지고 득되는 거 없어요. 하지만 덕이 안 될까요? 아니요. 덕이 됩니다. 다윗이 진짜 왕이구나. 그게요, 지금 당장은 나타나지 아니하도 사람들 사이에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의 왕제, 왕의 제목이 되는 게 퍼져나가는 거죠. 다윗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둘람 굴에서 정신 차린 다윗, 각성한 다윗은 이제부터 하나님 앞에 하나씩 하나씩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묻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여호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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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이 여호와가 되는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백성들 사이에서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진짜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구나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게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의 유불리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아, 희생하는데? 아니요. 오늘날 현대의 젊은이들은 이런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이익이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헌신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희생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예. 그건 내가 왜 해야 하느냐. 예. 그리고 얼마나 계산이 빠르고 얼마나 법도 잘 알고 하는지. 여러분, 알바생들이 이 저기 이 뭐 툭하면은 뭐 노동법, 뭐 근로기준법 어떤 것 뭐 뭐 뭐 예. 이게 누릴 거는 다 누리고, 예. 그리고는요, 희생은 하지 않아요. 헌신은 하지 않아요. 예. 예, 그게 잘 사는 건 줄 압니다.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줄 알고, 그러면서 권리 찾아야 되는 줄 알고 그럽니다. 그런데요, 죄송하지만 미안하지만요, 딱 그 수준이에요. 더 이상 성장도 없고 성숙도 없고 발전도 없습니다. 예.
여러분, 자기관리 뭐 혹은 뭐 그런 어떤 거 똑똑한 거죠. 예. 근데 그게요, 지금 당장은 자기에게 좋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장기적으로 그에게 정말 유리할까요? 예. 여러분이 사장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사람 쓰겠습니까? 딱 그만큼만 하지. 딱 그만큼만 일시키지. 더 이상 그를 리더로 세우고 뭐 또 뭐 한 더 큰 일을 맡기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예. 오죽하면은요, 얼마 전에요, 인터넷에 그런 이야기가 올라왔더라고요. 예. 이제 알바생 이십 대들, 이십 대 젊은이들은 알바생 안 쓰겠다고, 쓰지를 않겠다고. 예. 점주가. 예. 카페였던 것 같아요. 큰 카페였던 것 같아요. 세 명, 세 명을, 근데 그 세 명이 전부 다 이십 대인데, 한 명은 예, 일하는 가운데 휴대폰하고, 한 명은 매장이 정말 제일 복잡하고 어려울 때, 그럴 때 교묘하게 그냥 그 자리를 떠나가지고 그냥 한적한 곳에 가가지고 딴짓하고 있고, 뭐 손쉬운 일을 하고 있고, 예. 또 한 명은 모든 매장 알바생들이 직원들이 다 정리를 하고 청소를 하고 뭐 그렇게 할 때, 예, 그것도 쏙쏙쏙 빠져가고, 다른 직원들이 하소연을 합, 합, 한다고 그럽디다. 예. 그랬더니 그래서 결국은 다른 직원들 때문에 그 세 명 알바생을 그냥 다 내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요, 앞으로는 이십 대 알바생들 안 쓰겠다고, 안 쓰겠다고. 예. 그런데요, 그 밑에 댓글들 달린 게요, 더 많더라고요. 예. 공감하는 댓글들이 얼마나 많은지. 예. 맞다고, 그렇다고. 예. 제대로 일은 하지도 않으면서 권리만 찾는다고. 예. 여러분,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날 인식이, 그런 인식이 퍼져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정말 무서워하고 해야 할 게요, 정치 상황이 어떻고 저쩌고 그거 무서워할 일이 아닙니다. 북한 김, 뭐 김정은이 어쩌고 그게 정말 무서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 사이에 퍼져나가 있는 권리만 주장하는, 그냥 자기 보신만 하려고 하는, 자기 유불리만 따지고 자기 이익만 챙기려고 하는, 그런데 그게 당연한 것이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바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생각들이 퍼져나간 것, 이게 훨씬 더 무서운 일입니다. 이게 훨씬 더 무서운 일이에요. 미래가 보이지 않잖아요. 성장이 보이지 않잖아요. 성숙이 보이지 않잖아요. 희망이 보이지 않잖아요.
한둘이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들이 퍼져 있는 것. 여러분, 그거는요, 미래가 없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 대하여 발전이 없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 대하여 성장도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자기 권리만 열심히 찾고 있는데, 그런데 그리고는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은 이리저리 교무에 빠져나가는데, 여러분이 사장이라면 그런 사람 쓰겠습니까? 직원들 가운데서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요, 계속해서 붙들어 놓고 쓰겠습니까? 안 쓰죠. 딱 그만큼만. 그래, 너는 심부름만 해라. 너는 커피만 내려라. 너는 그것까지만 해라. 그런 사람 가운데서요, 팀장을 시키고, 또 그런 사람 가운데서요, 매장 매니저를 시키고, 그런 사람을 세워서 사장 대신에 점주를 시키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안 해요. 스스로도 미래가 없는 거죠. 스스로도 발전이 없는 거죠. 스스로도. 예. 여러분, 다른 사람이 찾는 사람이 되어야 하죠. 예. 여러분, 수요 기도회 때마다 우리 교인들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일터 가운데서 혹은 아니면 사업장 가운데서 탁월하게 해주십시오. 탁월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예수 믿는 사람 뛰어나야 하고요. 예수 믿는 사람 잘해야 되고요. 예수 믿는 사람, 야, 저 사람 뭔가는 있는 것 같아. 나는 예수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는데 뭔가가 있기는 있는 것 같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야 하는 거예요. 뭘 그렇게까지 하느냐. 그냥 내 돈 받고 돈 받을 이건 돈만 잘 받으면 되지. 그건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사람이 아니란 말입니다. 예. 여러분, 그런 사람요, 누구도 찾지 않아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없으면 다른 사람 채우면 되지. 예. 딱 그만큼만. 예. 딱 그만큼만. 예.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람이 어떤 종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 우리 주님 예수님 말씀 들어서 잘 알잖아요. 어떤 목자가 생각이 나시나요? 삯꾼이지. 받은 만큼만 하는 거. 예. 선한 목자가 아니라 삯꾼이잖아요. 받은 만큼만 하는 거. 예. 여러분, 받은 만큼만 하는 거, 그냥 뭐 나는 내 돈만 잘 받으면 되고, 그냥 내 권리 내 것 하는, 하면 되는 거고. 여러분, 세상 풍조가 그렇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거는요, 하나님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 가치가 아닙니다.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 있잖아요. 선한 목자와 삯꾼.
그렇게 삯꾼 되지 말아야지. 삯꾼, 삯꾼, 삯꾼 되지 말라고. 얼마나 우리에게 삯꾼이라고 하는 거는 부정적인 의미로 있습니까? 그런데 왜 이 세상 살아가면서 삯꾼으로 살려고 그러냐고요. 험난한 인생 가운데서 삯꾼으로 살지 못하면은 내 권리도 못 누리고 내가 더 불리해지고 내가 희생하고 남들보다도 더 많이 일하고 그거 억울하고, 그게 삯꾼 생각이잖아요. 왜 오늘날 기독교인들조차도 삯꾼 생각으로 가득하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뭡니까? 다윗이 지금 그일라 사람들 구출하러 갈 계제가 못 돼요. 지금 사울왕 피해가지고 도망가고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신이 중요하잖아요. 괜히 그냥 나가서 싸웠다가 아니나 다를까 다윗에게 다 전달되고 다, 저 사울에게 전달되고, 그래서 또 사울은 또 쫓아오고 다윗은 또 도망가야 되고, 예. 이게 뭐냐고. 아니요. 이게 뭐냐고는 그냥 일반 보통 사람들을 할 이야기. 그러나 영성에 충만한 사람, 하나님께 묻는 사람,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듣는 사람, 그는요 그런 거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마음이 어떤 건가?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뭔가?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 마음 가서 구하라. 왜요? 그도 하나님 백성이잖아요. 그일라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고 그들도 하나님 백성이잖아요. 지켜야 할 사람들이잖아요. 예. 기름 부음 받았는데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을 받는 사람인데, 그러면 그들 구해야지요. 내가 왕 위에 올라갔을 때 그때만 왕이 할 일을 한다. 그런 사람은요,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다면 다윗은 왕이 못 됩니다. 왕으로 세우지도 않아요. 여러분, 왕재는요, 왕의 보좌 위에 올랐을 때 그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왕자와 전혀 상관이 없는 그때 이미 왕재는 나타나는 거예요. 그일라 사람들 구출 안 해도 그만. 왕이 할 일 왜 내가, 그래도 그만. 사람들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영성이 뛰어난 다윗, 각성한 다윗, 그건 이제 달랐어요. 하나님께 물어요. 또 물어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러면은 순종해야죠. 근데 하나님 가서 구해라 그러면요, 희생이 있어도 구하는 거예요. 나에게 손해다 라고 한다 하더라도 구하러 가는 거예요. 불리해진다, 이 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더 어려움에 처한다, 그래도 가는 거예요. 구하는 거예요. 예. 다윗은 왕이에요. 왕좌에 앉지 않았지만 이미 왕입니다. 이게 왕 아닙니까? 이게 여러분, 왕복을 입었다라고 해서 왕이 되는 거 아니고요. 궁궐에 앉았다라고 해서 왕이 되는 것 아니고요. 왕의 보좌에 앉았다라고 해서 왕이 되는 것 아닙니다. 왕이 할 일을 할 때 그게 왕이지. 다윗은 이미 왕이에요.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아, 사울이 또 쫓아오네요. 또 도망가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육백 명이에요. 여러분, 그 앞에는요, 앞장 한번 말씀 보실까요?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몇 명요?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아, 사백 명, 이십이 장에는 사백 명, 그런데 이십삼 장 되니까요 육백 명. 아니, 더 위험에 처해져 있는데, 더 안 좋은데, 더 불리한 환경 속에 점점점 들어가는데, 그런데 다윗과 함께한 군사가 육백 명이에요. 다윗은 점점 점점 흥왕했어요. 겉으로 볼 때는 점점 점점 불리해지는, 희생하는 그런 여건 가운데 빠지게 되지만, 그러나 영적으로는요, 점점 점점 점 부유해지고 있고 점점 점점 부흥하고 있는 겁니다. 사백 명이 육백 명 되고 육백 명이 천 명 되고 천 명이 만 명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서요, 시련, 시련 가운데서 훈련되는 겁니다. 단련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응답의 사람들을 막 붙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니까, 그러니까 필요한 응답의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 이 아비아달이 왔어요. 여러분, 아비아달은요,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예. 다윗 때문에 희생했던 아히멜렉, 놉 땅의 제사장, 팔십오 명 제사장이 다 죽임을 당했을 때 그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 이 아비아달이 이 다윗에게로 왔어요. 중요한 게 뭡니까? 육 절 하반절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이 아비아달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이었다. 에봇을 들고 왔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에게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다윗에게 제사장이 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런 제사장부터 챙겼어야 했습니다. 왜요? 하나님 앞에 예배가 먼저고 우선이니까. 하나님 사람들을 막 붙여주셔요. 오늘 요나단이 또다시 등장하지요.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도망갔어요. 더 열악한 환경으로 도망갑니다. 그런데요, 위로가 있어요. 십육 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이 십광야 이 수풀이 도대체 어디라고? 아, 요나단이 찾아오네. 요나단이 찾아와서 다윗에게 위로를 주는 거예요. 야, 너는 왕이고 내가 너 다음이다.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아, 잘못했나? 괜히 나서가지고 더 안 좋은 곳에 왔네. 더 안 좋은 곳에. 그런데 거기에요, 더 안 좋은 곳에 요나단이 오는 거예요. 그러고는, 그러고는 요나단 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한 번 더 확인시켜 주시잖아요. 야, 네가 첫 번째, 나는 두 번째. 세자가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응답의 사람을 붙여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뭔가? 예. 여러분, 아둘람 굴에서 각성했던, 올라갈 때 보지 못했던 그 꽃을 내려가면서 보았던 이 다윗. 여러분, 이 이십삼 장의 분위기는 그 앞에 사울에 쫓겨서 도망가고 있던 그 다윗의 분위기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 그냥 편도체 납치 상태로 살까요? 그렇게 살아도 됩니다. 그렇게 살면 자기 한 몸 어떻게 목숨 부지하면서 살겠지요. 그리고 자기 챙길 거 다 챙기면서 살겠지요. 그런데 딱 그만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아둘람 굴에서 각성한 다윗이 되어야 할까요? 불편하겠죠. 힘들겠죠. 안전 보장받지 못할 수도 있겠죠. 괜히 그냥 더 나서가지고 오지랖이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은요, 편안하고요, 편리하고요, 복 많이 받고요, 아무런 어려움 없고요, 아무런 위기 없고요, 그러면서 잘 사는 거, 그게 복인가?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고난당하고, 예수 믿기 때문에 목숨 경각의 위험에 처해지고, 예수 믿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교회가 어디에서 출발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잘 되고 편안하고 권리 다 챙기고 거기에서 교회 출발하지 않습니다. 교회는요, 희생하는 데서 출발했습니다. 교회는요, 순교하는 데서 출발했습니다. 이 땅에 교회 출발이 그렇습니다. 예수 믿어서 분리하고, 예수 믿어서 아웃사이더 되고, 예수 믿어서 고생하고, 예수 믿어서 죽음 당하고, 거기에서 교회가 출발한 거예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 믿으면은요, 편안하고 복받는다. 아니요, 예수 믿어서 죽는단 말이에요. 예수 믿어서. 예수 믿는 게 뭔 죄라고 죽어요. 근데 예수 믿으면 그런 거예요. 거기에서 출발한 거 알아야 합니다. 물론 고난과 역경 너머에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록이 있기도 하지요. 근데 그것만 바라면 첫 출발이 잘못된 겁니다. 첫 출발이. 예. 그래서 예수 제대로 믿으면은요, 희생한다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 제대로 믿으면요, 첫 출발이 이거 이제 고생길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야 합니다. 나 위해서 사는 것도 벅찬데 나 위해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위해서 살고 예수님 위해서 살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웃을 위해서 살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거죠. 하나님 사랑, 예수, 이, 이웃 사랑. 아, 자기 사랑도 벅찬데 자기 사랑 이것만 해도 분주한데, 아 그런데 거기에다 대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새 몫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예수 모르면요, 한 몫으로 살면 되는 거예요, 자기 사랑으로. 그런데 예수 믿으면은요, 새 몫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지금 다윗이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하나님 앞에 물으십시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새 몫으로 살려니 얼마나 하나님께 물어야 되겠어요. 하나님께 물어야 새 몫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왕이에요. 이게 진짜 왕이죠. 저 궁궐에 보좌에 앉아있는 사울이 왕이 아니라 이미 백성들에게는 다윗이 왕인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왕 같은 제사장 되는 우리 성관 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여호와께 묻자옵고 다시 묻자옵는 우리 성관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묻고 또 묻고 또 물을 때 주님 앞에 응답을 얻고, 아니 오히려 하나님께서 응답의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그 은혜가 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주님 분부하신 말씀에 청종하는, 할 수 있는 우리 성관 가족들이 다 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너끈히 새 몫을 살고도 남음이 있는 우리 성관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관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